너무 일찍 엄마를 만나고 너무 일찍 엄마를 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을 자꾸 찾아가지고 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래도 조금씩 참아가면서 이렇게 좀 지내야지 습득이 돼서 자기가 혼자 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가도 상관이 없잖아요. 자질이 돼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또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있고 또 이 불리는 성수가 많이 또 앞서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독님 반갑습니다. 일단 잘 <laughs> 불리려면은 좀 말씀을 좀 드리자 그러면은 저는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이렇게 이제 무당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첫째도 부지런함이요, 두 번째도 부지런함이요, 세 번째도 부지런함이요. 이것이 돼야지 됩니다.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 내림굿을 했을 때 무당은 그냥 한복만 입고 가만히 앉아서 신선 노름하고 점이나 보고 호령하면은 다 되는 줄 알고, 예, 처음에는 <laughs> 내림굿을 받았잖아요. 예, 딱 치마를 딱 벗는 순간, 한복을 딱 벗는 순간 우리는 무술입니다. 그만큼 할 일이 많죠. 새벽에 4시 반에 일어나야지, 또 옥수 갈아야지, 또 하루를 준비해야지, 10시까지 기도해야지, 저녁에도 또 이제 뭐 끝나고 나서 손님들 또 여러 가지 뒷정리 해줄 거 많지, 또 사후 관리 해줘야지, 또 아침에 눈 뜨면 또 해야지, 이런 것처럼 매일매일 반복입니다. 근데 그냥 그저 그냥 노력 없이 생기는 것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일이 많아야지만 잘 불리는 무당이 되어버린 게 오늘날의 현실입니다. 예, 굿도 많아야 되고 손님도 많아야 되고 이래야지만 잘 불리는 무당이라고 되어버렸죠, 지금은. 왜냐면 이제 옛날에는 뭐 잘 불리는 무당이 꼭 그렇지는 않았지만 지금은 아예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유명해야 되고 또 손님도 많아야 되고 고객 수도 좀 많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어떤 그 표준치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안타까움은 있어요. 왜냐면 겉만 좀 화려하고 속 내용은 조금 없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예, 우리가 너무 이제 거칠에만 좀 따라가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쩔 때는 좀 가슴이 좀 아프기도 해요. 자, 노동의 값어치에 비해서 내 몫을 챙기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뭐 돈을 많이 받아가지고 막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갖지만 어떨 때는 일당 주고 저는 가져오는 것이 없을 때도 있고 또 이제 빌다 보면은 좀 손재가 날 때도 많이 있어요. 그거를 어떻게 일일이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잘 불리는 무당의 기준점이 어디일까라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판단하는 그 기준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그 컨텐츠 하나당 올리는데 300 몇십 명 보는 거 있고 500 몇십 명 보는 거 있고 3만 5만씩 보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300 몇십 명이 관계되는 사람이 못 불리는 무당이다 이런 뜻이 아니라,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의 관심사라든가 이제 시대가 요구하는 거, 요즘 사람들이 원하는 트렌드 이런 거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조회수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혀를 찌르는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별 관심이 없어서 조회수가 작은 거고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인기 있는 쪽으로 몰려가는 것이 당연하고 사람의 그 심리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좀 봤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뭐 전체 이런 그 구독자 수도 여러분들이 좀 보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구독자가 700명, 400명, 500명 이렇게 되셔서, 물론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많은 조회수를 가지고 있지는 않고 구독자를 갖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조금 구독자를 좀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중이 많이 원하고 대중이 많이 인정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한번 좀 확인해 보시고 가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신애기거나 아니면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가면은 그 한계치가 있잖아요. 그 사람이 할 수 있는, 우리가 이제 뭐 세월이 흘렀으니까 굿도 할 줄 알고 뭐 치성도 할 줄도 알고 기도할 줄도 알고 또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대처 능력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있지만은 아무래도 신애기들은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저기 신애기들한테 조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, 너무 일찍 엄마를 만나고 너무 일찍 엄마를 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을 자꾸 찾아가지고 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래도 조금씩 참아가면서 이렇게 좀 지내야지 뭐를 또 그 사람에 대해서 배울 것도 있고 또 어느 정도는 배우면 습득이 돼서 자기가 혼자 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또 가도 상관이 없잖아요. 그런데 뭐가 되지도 않고 익지도 않았는데 설익은 밥을 해갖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서 때로는 가슴이 너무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잘 불리는 무당은 기본적으로 자질이 돼야 되는 거고, 기본적으로 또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있고, 또 이 불리는 성수가 많이 또 앞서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구분점을 좀 찾아가면서 이렇게 무당 선생님을 선택하시면은 아마 후회 없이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글문도사였습니다.